같기도 하고. 오! 아니야, 자방이다. 어우 쉣! 아군 사망시 공속 20%?
금속은 살점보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11 블리츠크랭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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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캐손. 나쁘지 않다.
마법이 날 부른다.
아, 일단 4자방 할만해. 일단 아군 사망시잖아. 되게 애매하게 땡기네. 블리츠크랭크 체력이 많아서 할만한데? 좋아요. 일단 연승 다 끊었어. 안돼! <laughs> 저 뒤집개가 내 것이었어야 되는데. 안돼! 연패 탈걸.
혼돈을 받아들여라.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어쩔 수 없다. 금단의 비기를 써야겠다. 금단의 비기. 쌍불츠. 안 할 수 없다. 이건 할 수밖에 없다. 슝. 너는 풀딜을 받는 저주에 걸리게 될 것이다. <laughs> 금단의 비기다. 어? 도망가는구나 얘네는. 촥! 안돼! 비기가 실패했다. 6렙을 달았어야 되나봐. 깡스펙이 좋았어야 되네. 싸움꾼이었으면 이겼겠다. <laughs> 아이씨.
살아남을 놈.
어쩔 수 없이 싸움꾼을 써야 되나? 비기는 여기까지.
승자의 것.
셋, 둘, 하나. 차방체! 나는 원한다. 사자방. 소라카. <laughs> 소라카다. 우리 어느 한 개 근데 먹을 수 있니? 이거 소라카 쓸 수 있어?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조이, 아니 두 개 나오겠는데 끝까지 올까? Oh my god. 왔다 왔다. 니네 이제 꺼져.
자방 찾아.
깜짝 놀랄 준비.
아니 이거 아닌데? 우리가 원한 거 이런 거 아닌데?
내가 길을 나아라.
하나 죽으면 공속 증가해요. 해커, 방패에 맞아 죽을 뻔했네. 그러니까 해커를 날리면 그 해커에 날아간 헤카림이 죽어도 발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르블랑 어디 갔니? 야, 튀어나와 빨리. 아군 죽으면 체력 증가, 아군 죽으면 주문력 증가. 슛! 고밸류 덱, 오 나왔다. 고밸류 덱이나 할 걸 그랬네. 주문력 증가. 됐다. 게임 끝났다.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너 가서 뒤지렴. 앞라인 일단 쓸까? 니들 빨리 그냥 죽어 빨리 그냥. 그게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거야. 르블랑도. 와, 아군 사망 주문력 증가 미쳤다. 미쳤다. 주문력 260%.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에코
사고 좀 쳐보실까?
니코. 이거는 소라카 삼성을 향해 간다. 뒤집게?
인간 시대의 끝.
이제 제가 갈 길이에요.
좀 더 돌리긴 해야겠네. 일단 이거가 붙긴 해야 돼.
금속은보다 강한.
이제 경고 따위 안 해.
아주 좋은
개같이.
선사하죠.
쌍장갑 가. 쌍! 대검. 소라카를 하나 뽑아야 되는, 소라카를 소나를 하나 뽑아야 되는데. 자방? 자방 소나 자방 조이 자방방 일단 쓰자 얘.
고연포 그냥 쓰자. 아군이 죽으면 주문력이 증가한다. Good. 내가 소나를 쓰게 될 줄은. 이런 피바라기 각을 좀 봅시다. 그래서 고연포를 만든 거니까. 어차피 탱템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소라카가 알아서 정리를 해주게 돼 있어. 이게 약간 정석적인 사자방이거든요. 뒤집게 뽑아가지고 만드는. 아군이 죽으면 점점 세지고, 얘네가 3명이 딜러거든요. 소나가 필요하긴 한데, 왜냐면 일단 8렙부터 찍자. 잠깐만. 안돼! 어째서. 이 사람 살았네. 일단 피바라기 하나 나올 거고요. 총검으로 넣어주는 게 더 좋은가? 총검으로 주겠습니다. 그래도
날 막지 못해.
고연포 주고요. 레벨업을 하고요.
전 위해 만들어졌죠.
뭐 방패대 같은 것도 괜찮고.
이 능력을
잔나를 쓸까요 차라리?
여러분께
아니 뭐 세주아니 같은 거 써도 되긴 하는데 뒤로 일단 집어넣죠. 일 좋아요. 선 연계 나이스. 실드 한번 나라. 주문력이 계속 상승. 주문력이 계속 상승. 에어번.
어딜 이게 사망자방이야. 주문력 700, 800%.
이젠 아무도 절 조종할 수 없죠.
자크를 하나 쓰는 게 더 좋겠네요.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저희는 그냥 뭐 앞에서 좀 버텨주는 친구가 더 필요한 거라서. 그것보다 사실 바이가 더 나을 수도 있긴 한데
내가 등장할 때가
뭔가 억울한데? 이 이온 충격기 두 개는 뒤로 보낼 걸 그랬나? 컷이야 이제 컷! 죽어버려! 네가 내 자방 갖고 갔지?
이젠 아무도 절 조종할 수 없.
내 자방 내놔. 자신의 메인 캐리가 절대 땡기지 않을 거다. 굉장히 자신하고 있어요. 왜 안 땡겨? 너네 로켓 소리잖아. 버그인가? 와, 뭐 천식도 뭐 360%. 역시 사망자방이다.
이젠 아무도 절 조종할 수 없죠.
미쳤네 그냥 value. 그냥 value로 찢어버리는데 그냥? 땡겨. 땡겼지 그치. 전 소라카 주문력이 262%, 공속이 계속 빨라지고 한 마리 죽을 때마다 계속 세지고, 그치? 700% 연장전의 화신. 그것이 소라카거든. 컷.
누구 하나 실려 나가.
네, 소나한테 자방 넣으니까 개사기긴 한데 이거.
에이, 아프지?
이온 충격기.
아이, 미안.
차라리 스태틱이 날 것 같긴 한데 웬만하면. 니가 어떻게든 해봐라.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르블랑 삼성. 템은 약간 구려졌네.
두려움을 인정해라.
오, 졸로 가니 쟤는 신기하다. 좀 지리고 스턴. 소라카 지리고 소라카 주문력. 소라카야 한 번만 살아줘. 까비. <laughs> 살았으면 이기는 건데. 아, 얘 땡기다. 땡기지도 않는데 이제? 쉴드 한 번 더. 그치? 이러면 사자방으로 바로 1등 3방패 되었습니다. 아니, 3방패 되었습니다. 아닌데? 정석 자방이었습니다.